많이 떠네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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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떠서냄새가지주 쓱! 그래서 한국 맛! 아, 먹을 수, 아, 할 있어? 할수 있어요! 진짜? 네. 가 냄새가 어요 냄새가 났어요! 냄새가 냄새가 났어 l 냄새가 o 어요 냄새가 났어요! 냄새가 요냄가났요어요냄새요냄새 한국에 폭 빠졌습니다. 네. 네. 클라라, 클라라 계속 한번 여쭤보도록 클라라, 이 향을 한번 맡아보시죠. s m e l 아 우리 둘만을 좋아하는데 데이비스. Smells good. Smells g o 됐습니다. I'm singing my blue h o l e s 눈물에 파란 슬픔에 I'm singing my blue h o l e 둥그름에 날려보낸 사랑 oh, oh. 같은 하늘 다른 곳 누구나 누만인가 너에게서도 놔두는 거야 그리움 속에 맘이 멍들어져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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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 어, 너무 어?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그 우리 클라라 씨 그리고 데이비 씨가 한국을 너무나 또 사랑해 주시고 저 많은 것들을 보여 주셔서 작은 선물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어 그렇죠. 네. 초반에 우리 클라라와 인터뷰 좀해 봤는데 네. 아까 뭐 슈퍼주니어도 너무 좋아한다고 얘기를 음. 했지만 또 가장 또 좋아하는 가수가 있다고 얘기 들었어요. 소녀시대 만나고 싶어요. 소녀시대 소녀시대 음. 그래서 특별히 우리 클라라 음. 씨를 위해서 어 이트 씨가 제시카 씨와 어제시 오 마이 갓! god! Oh my god! Oh, you're so pretty and I love your voice so much. 목소리가 more. 너무 예쁘세요. 목소리가 Thank 너무 좋습니다. 아. 아, 아, 제시카 아, 씨. 네, 안녕하세요. 저희 그 스타킹 시청자분께 여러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. 네, 네 스타킹 시청자 여러분 오랜만입니다. 소녀시대 제시카입니다. 아, 아 반갑습니다. 제시카씨. 소녀시대 멤버 중에서 제시카 씨를 몇 번째로 좋아하시는 건가요? 어 제시카. 오. 제시카 씨 1위래요 축하드립니다. 아 그러니까요 너무 영어 영광이고 기분이 어, 좋네요. 지금 제시카 씨 그러면 우리 클라라가 K-pop 네. 가수가 되는 게 꿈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네. 용기와 희망을 줄수 있게 좀 따뜻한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케이팝 가수는 뭐 다른 나라 가수랑 뭐다 그렇게 크게 다를건 없고요. 그냥 음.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정말 좋은 그런 가수가 됐으면 좋겠고 그 클라라 씨가 진짜 케이팝 가수가 나중에 된다면 그러면 나중에 저랑도 같이 노래도 부르고같이 무대 아 섰으면 좋겠습니다. 아 좋습니다. 라랑 씨도 제시카 씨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 사랑해 실까 사랑해 주실까? 저도요. 저도 사랑합니다, 제시카 씨. 리제 그 한류 K-pop을 사랑하는 서로에게 좀 한마디 씩해주는가볼까요 예. I really l o v e your performance. I think you're amazing. y yeah. 유튜브에서 영상을 이미 많이 봤었고요. 아, 미국에서도 아주 어, 계속해서 행운이 가득하게 빕니다 Thank you very much. 아아 <laughs> good. have so much courage. 씨는 너무 너무 용기가 많은 사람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케이팝 스타가 되는 거에 대해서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클라라씨는 이미 스타니까. 아, 네. 아, 아, 아! 자, 두기수아 투어 하겠입니다 레츠 고! 마지면안 됩니다. 감독 선생님 지 질문 좀해는데요 대주는 맵물어 봐야 알아요. 그러요그러요 조심해 조심해. 이게 뭐야? i'm star